오늘 또 집에서 셀프 염색하려고 염색약을 사왔어요. 잘 있었어요? <laughs> 아이고 매끈해. 아이고 매끈해. <laughs> 안녕하세요. 집에서 지금 영상 엄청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아침에 감자 스프만 먹고 그 이후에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요. <laughs> 이게 뭐냐면 어머니가 저희 먹으라고 <laughs> 갈비찜을 주셔가지고 오늘 저녁은 갈비찜을 먹으려고 합니다. 배고파. 양이 진짜 많은데 이게 한번 해동하고 다시 냉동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다 넣고. 오. 요즘 빠진 진닭게장이랑 갈비찜이랑 김치랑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단촐한 듯 아주 푸짐한 밥상.
Came around once again. I think I feel something.
먹는 건 줄 아는 거야?
원래 저렇게 찡찡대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엄청 쉽.
너무, 너무 많이 뚫지 마. 내 얼굴 작으니까.
어?
<laughs> 아, 뭐야.
아니, 이거 어차피 찢어지니까.
됐다. 이러고 있으라고?
응?
관심이 많으셔. 근데 약간 비켜누 같아.
그 약간 옆모습이 더 웃긴다.
옆모습이 더 웃기다고?
완전 돌려야 돼.
안 보여.
짜잔! 이번엔 지난번보다 훨씬 잘 된 것 같아요. 인터넷에 검색해보고 올리브영에서 로레알 염색약을 사라고 해가지고 샀는데 만족스럽습니다. 김몽개, 산책 갈까? 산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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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보 천치 같네? 이제 뭉게구름도 산책 다 시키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요즘에 책을 계속 못 읽었는데 마침 책을 선물 받아가지고 책을 좀 읽으려고 해요. 최근에 책을 너무 많이 안 읽어서. <laughs> 힘들어. <laughs> 야! 김몽개 구름! 잘 있었니? 야, 몽개야, 너는 옷을 왜 그러고 입고 있니? 응? <laughs> 아이고, 좋아. 잘 있었어? 김몽개. 오늘은 밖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공기청정기를 좀 켜려고 합니다. 지금 밖에가 완전 초미세먼지로 뒤덮여 있어요. 오늘은 엄청 오랜만에 김치찌개를 끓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슈퍼에서 이렇게 두부도 사왔어요. 저희 집 김치가 진짜 지금 약간 완전 묵은지여가지고 김치찌개를 끓이면 맛있을 것 같아요. 요즘도 저희 집은 차련미를 계속 먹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이 손질된 고등어가 있어요. 제가 원래 생선 요리를 손질을 잘 못하기도 하고 그 냄새 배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결혼하고 나서 그렇게 잘 안 먹었는데 이 고등어를 에어프라이어에 돌리잖아요? 그러면은 냄새도 안 나고 진짜 맛있게 또 먹을 수 있어요. 오, 쉣! 아씨. 너무 많이 흘렸어. 멀리서 뭐 하는지 보고 있어. <laughs> 물 좀 넣어주고 아까 썰어놨던 두부도 넣어줄게요. 한 180도에 10분 정도 돌렸는데 조금 더 10분 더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이게 묵은지니까 그냥 너무 맛있어. 난 건더기 많이 먹어야지. 이게 제일 맛있지?
Always so sure about it. Started from nothing.
갑자기 감기 기운이 다시 좀 도진 것 같아가지고 약을 먹으려고 합니다. 알약이 엄청 큽니다. 아, 목 아파.
대신 쓸 믹서기 컵입니다. 요게 한 250g이기 때문에
아, 목 아파.
간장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 없어. 가, 이제. 아, 이것들이 진짜. 뭐야? <laughs> 갑자기 왜 그러는데? 갑자기 왜 싸우는데?
짜잔.
오늘도 가습기에 물을 받아놓고, 아, 추워. 지금 10시도 안 됐는데 침대에 누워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이거 스펙도 2,000원이랑 2,000원 더해가지고 이거 주시고 로또 5,000원 자동이요. 네, 입니다. 어머, 사수가 지금 창원에 출장을 가가지고 혼자 외로이 복권을 샀어요. 저는 오늘 을지로에 새로 카페가 생겼다고 해가지고 지금 점심시간을 맞아서 가고 있습니다. 저 혼자 카페 가는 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지금 복권도 사가지고 <laughs> 기분이 좋아요. 뚫려 있었는데 이렇게 트레이가 이렇게 딱 맞게끔 해서 주시더라고요. 예쁘죠? <laughs> 이런데 혼자 오는 거 좋아함. 좀 허기가 져서 샌드위치도 시켰습니다. 이거는 바캉스 라떼인데 여기 아래까지 섞어서 많이 섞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Leave you alone for good. Where will your master plan lead you? Got up above watching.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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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지금 빵이 다 떨어져가지고 또 빵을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빵 받아왔습니다. 서비스로 녹차 찹쌀우니 받았어요. 저 지금 배고픈데 이거 먹을까? <laughs> 저 너무 배고픈데? <laughs> 뭐요? 다리는 왜 그러는디? 일로와. 헤이, 잘 있었어요. 잘 있었어요, 내 새끼들. 잘 있었어요. 보라차. 닭강정이 왔다. 뭐 또 사왔어? 이거는 뭐야?
닭발.
<laughs> Good! 왜? 뭐야? <laughs> 그걸 왜 여기다 품어?
이거 앞에서
뭔데? 대장부 샀지 너? 하, 하하. 첫 잔은 맥주니?
어?
첫 잔은 맥주니?
어. 한 잔만. 배불러 봐.
To where I can find myself. Show me where I've been and where you've I'll go.
어, 맵다.
From what I've learned, being part of you, doing circles.
<laughs> 숨겼어?
응.
가봐.
됐어, 됐어.
뭐가 그렇게 졸릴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되게 주변에서 재밌다고 한 영화가 있는데 보헤미안 랩소디라고 그 영화가 너무 재밌다고 해서 저희 시어머니랑 아버지 모시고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영화가 이제 퀸에 관한 내용인데 퀸 노래를 잘 몰라도 거기 가서 들어보면은 다 막상본이 다 아는 노래라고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왠지 어머니 아버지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예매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나고서는 63 뷔페를 예약을 해놔서 정말 맛있는 걸 많이 먹으려고 해요. 뷔페 메뉴가 엄청 많다고 해서 기대 중입니다. 시작은 사시미.
맛있지?
질이 좋네 확실히. 맛있다. 잊지 않았다 맥주.
맛이 세지 않을까? 나 그래? 이거 많이 먹어. 안 먹으면 먹어.
We are the champions. 오늘은 저희 집에 그동안 고이 모셔두었던 <laughs> 방콕에서 사온 나무 식기들을 이제 세척을 하고 기름칠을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이게 기름칠을 한번 해줘야지 조금 더 깨끗하게 오래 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주말에 시간 날 때 <laughs> 하려고 계속 미루다 보니 벌써 이렇게 되었어요. 일단 제가 방콕에서 사왔던 그 수저랑 포크 세트랑 그리고 이 밥그릇 그리고 이 길다란 muddler, 짜잘하게 버터 나이프도 <laughs> 그리고 이렇게 꿀 담는 이런 스틱도 샀고요. 뭔가 고구마 라떼를 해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이런 나무로 된 잔이랑 그리고 나무로 된 빵도마도 샀습니다. 이걸 지금 세척을 하고 기름칠을 해줄게요.
일단 건조를 시켜줄게요. 뭐 사왔니? 마카롱? 갑자기?
아씨, 한 시간 기다려.
설마 와고롱?
어.
뜻밖의 빼빼로. 와!
그래도 패딩 입고 다녀.
어머!
근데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어머! 아, 뚜뚜루루루. 마카롱이 빼빼로 모양이야.
빼빼롱이야.
아. 와고롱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응. 앙버터도 있다, 앙버터.
이게 앙버터인가?
하얀, 아, 까끄는 있어? 흰색?
방금 옮기면서 떨어뜨려가지고 <laughs> 깨졌어요. 여기다 고구마 라떼 해먹으려고 했는데. 일단 이제 다 식기들이 말라가지고 기름칠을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Being one with you, that's full circle.
반딱반딱 기름 옷을 입혔습니다. <laughs> 아, 슬퍼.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이제 말려줄 거예요. 제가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laughs> 제가 방콕에서 사온 이 나무 식기들 버터 나이프랑 그리고 수저 포크 세트, 그리고 이 긴 muddler랑요, 그리고 컵 받침, 이건 제가 약간 DP용으로 지금 귤을 넣어놨는데 이 나무 바구니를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한 세트로 구독자 두 분을 선정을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제 구독자분들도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좋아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이렇게 해봤어요. 그래서 많이 참여해주시고 원하는 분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